오늘의 주제, 소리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만 가지 않는다. 어떤 내용인가요?
조명은 우리가 옆에다가 손을 댄다거나 어떤 장애물 같은 걸 대면은 조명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제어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빛이 못 오게 한다든지 방향을 바꾼다든지. 그런데 이 스피커는 원치 않는 결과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소리는 내가 원하는 쪽으로만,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움직이지는 않는다. 저는 이런 얘기를 지금 드리고 싶습니다.
소리가 전파되는 방식이 대표님이 두 가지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어떤 게 있나요?
이제 대표적으로 점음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면음원이 있습니다. 이제 점음원이라고 하면 좀 생소한데 구, 공 같은 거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소리는 요 공처럼 이렇게 상하 좌우 뭐 경우에 따라 뒤쪽으로 증폭이 되고, 면음원은 말 그대로 소리가 이 면의 형태로 공기 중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.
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스피커들은 점음원인가요, 그러면은?
예, 대부분 99%가 다 점음원입니다.
점음원이 쓰게 되면 장점, 단점이 있나요?
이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점음원을 사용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선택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그 점음원밖에 없기 때문에 사용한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점음원은 이제 기본적으로 특징이 지향 특성을 우리 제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우리 그 가청 주파수대인 20Hz부터 20kHz의 이런 넓은 대역의 주파수를 제어한다는 거는 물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불가능한 일입니다. 이 여러 소리들의 파장이 제각각이에요. 10kHz는 파장이 굉장히 몇 미리밖에 안 되고, 뭐 한 80Hz 같으면은 거의 파장이 한 4m 가까이 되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 파장의 소리를 제어할 수 있는 물리적인 방법은 없다. 있다고 해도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
하나의 스피커에 여러 대역의 주파수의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제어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죠?
불가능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아예 불가능한 거군요.
예.
자, 그러면 이와 같은 그런 어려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부분적으로나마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음원을 이렇게 일자로 쭉 배치를 해가지고 라인 형태로 배치해서 상하 지향각을 0도에 가깝도록 제어하는 방식이에요. 상하각만 부분적으로나마 이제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근본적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면음원을 사용하는 거예요. 면음원이라는 거는 스피커가 이렇게 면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. 면. 면의 어떤 위치든지 다 똑같은 소리가 나는 거죠. 공기 중에서 움직이는 방식 자체가 이렇게 면으로 움직이는 거예요.
그렇게 함으로써 특별한 물리적인 앞에 장치를 달지 않지만 굉장히 좁은 지향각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, 이 면음원으로.
그 면음원을 그러면 구현하려면 그 기술 방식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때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뭐뭐가 있을까요?
이제 첫째는 이거를 전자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리적으로 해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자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이 면음원용 특수 유니트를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증폭하는 방식 자체를 40MHz 정도의 그 높은 고주파의 음성 신호를 실어서 변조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리적으로 이 면이 움직여 가지고 소리를 내는 방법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원리적이고 그 원칙에 충실한 방법이죠. 요 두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전자식은 그 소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외국에서 들여와서 국내에서 그 제품을 만드는 일부 업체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물리적인 방법으로 하고 있는 회사는 저희 회사 이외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혹시 그럼 이게 실내용, 실외용이 또 따로 있나요?
면을 좀 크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앞에 사용되는 waveguide가 있느냐 없느냐, 그런 차이도 있습니다.
Waveguide는 뭐죠?
보통 우리가 이제 그 혼이라고 하죠. 혼. 예, 이렇게 나팔처럼 생긴 거. 그런 거를 이제 면음원에도 달 수가 있어요.
소리 더 멀리 가게끔 이렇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건가요? 아, 재밌네요. 들어보니까. 그래서 이게 그럼 우리나라에 아직 설치된 사례는 아직 없는 건가요?
우리나라에 설치된 사례가 이제 군사용으로 일부 있고요. 그 다음에 경찰청에서도 데모 진압용으로 일부 구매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앞으로는 이제 자주 볼 수 있겠네요, 그러면은.
아파트들이 많고 도심들이 이제 커지는 이런 환경 속에서는 소리 자체가 공해로 인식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왜냐하면 소리가 이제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니까 아무래도 피해를 덜 주고 스피커의 본연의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은 면음원이 최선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필요 없는 부분을 좀 정리해서 멀리까지 명확하게 전달된다라고 이해하면 되나요?
네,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. 그러니까 명료도 있게 멀리 소리를 전달한다. 그리고 이 스피커가 지향하는 그 target area가 기존 스피커에 대해서 대단히 좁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오늘은 그 소리가 어떻게 전달되는지 하고, 그 다음에 기존의 스피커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, 그 다음에 면음원 방식이 멀리까지 소리를 명확히 전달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설명해 주셨는데, 촬영하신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, 대표님?
예, 뭐 또 <laughs> 이런 자리가 지금 저도 흔치 않기 때문에 얘기를 좀 두서없이 했는데 다음에는 <laughs> 좀 더 보다 좀 그 구체적인 근거하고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는 얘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. 네, 다음에 저희도 기회 만들어서 대표님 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